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나와 닮은 동물은 기린이다. 제가 목이 좀 길고 해서 기린. 그리고 다음 생에는 다시 변우석으로 태어나고 싶습니다. 제 엄마, 아빠, 누나, 제 가족. 아니, 제 개인적인 이야기여서 아직 여쭤보지 못했는데. <laughs> 나에게 복근은 하나 같은 존재다. 복근이 하나예요, 지금. 6개가 <laughs> 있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하나 같은 존재. <laughs> 일을 할 때 <laughs> 내가 가장 멋있어 보인다. 지금 소울메이트라는 영화를 촬영하고 있는데 제가 못 보던 모습들이 나올 때 좋았던 것 같아요. 멋있다라기보다는 신기하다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변우석은 사람이다. <laughs> 되게 제가 <laughs> 저는 사람입니다. 주변 분들한테 들었던 거는 좀 바보 같다. <laughs>